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월곶 신도시에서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현장을 갔다 왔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요, 지금 모형도에서 보시다시피 월곶역 바로 옆에 있는 월곶역 써밋 프레스티지가 그 바로 그 현장입니다. 아파텔인데요. 어, 바로 그 월곶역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교통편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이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아니 이십팔 층 건물입니다. 이 층부터 구 층까지가 여기가 이제 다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주차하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주차 대수는 백팔십이 대입니다. 그리고 현재, 어, 써밋 프레스티지는 백칠십, 백칠십일 세대를 분양하기 때문에 일 대일 이상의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또한, 어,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완벽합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출에서도 자유롭기 때문에 어, 대출도 많이 나옵니다. 어, 청약통장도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가 남양 쪽으로 지금 남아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회사 부분입니다. 이, 그러니까 임원이 갖고 있는 거 특별 분양을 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층과 좋은 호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제일 좋은 층과 제일 호수로, 제일 좋은 호수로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월곶역 바로 옆에 있는 써밋 프레스티지는, 어, 앞으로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은 그 월곶 역세권 뒤에 보면은 도시재생 사업을 갖다 하는데요. 거기를 갖다 이제 조감도를 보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조감도였습니다. 조감도에서 직관적으로 다시 한번 개발 호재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월곶역 써밋, 에, 프레스티지입니다. 그리고 월곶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여기 녹지가 있는데요. 녹지. 여기가 이제 월곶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하는 대지인데 약, 약 한, 약 한 칠만 평입니다. 거기에는 그 주상복합이라든지 오피스텔, 학교, 기타 상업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이고, 어, 역세권 개발이 한 이천이십육 년도에 준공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시흥시가 월곶을 신도시로 만드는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월판선이 있는데 월, 월판선은 이제 월곶에서 이제 판교까지의 그, 그 지하, 저기 전철을, 지하철을 말하는데요. 그게, 어, 월판선이 이천이십 년도 같이 여기랑 준공이랑 같이 맞물려 가지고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음, 상세 지도를 보면서, 어, 교통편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개발 호재랑 같이요. 네, 상세 지도였습니다. 상세 지도에서 교통편, 교통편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음, 월곶역 써밋 프레스티지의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월곶역이 바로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이쪽이 월곶 신도시고요. 이쪽이 배곧 신도시입니다. 배곧 신도시 이쪽에는 서울대병원이 들어옵니다. 다들 아시죠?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연육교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그 배곧 신도시를 가려면 여기서 삥 돌아가서 가기 때문에 일 킬로미터가 걸렸는데 이제 여, 연육교가 생기면 이쪽을 이용해 가지고 바로 한 칠백 미터면은 바로 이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서울대병원을 갖다 굉장히 편하게 이동할 수, 저기 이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도 언급했지만 여기가 이제 월곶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써밋 프레스티지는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거용으로 굉장히 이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 가치가 제가 봤을 때는 상승하리라고 봅니다. 여기 아파트를 갖다 분양받는다고 해가지고 청약통장이랑은 무관하니까요. 전혀 개의치 않고 그 분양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도 필요가 없고요. 어, 또한, 음, 청약, 청약통장도 필요가 없고, 어, 굉장히 그, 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누구나가 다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투룸, 쓰리룸, 어, 유니트, 즉 샘플하우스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유니트 샘플하우스에 왔습니다. G타입 보시겠습니다. G타입은 방 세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포베이 구조고 판상형입니다. 아파트랑 똑같습니다. 아파텔이 아파트랑 아파텔이 아파트의 장점을 뽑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있는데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옵션들이 다 무상입니다. 또한 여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어, 어, 거실에는 채광이, 이렇게 채광이 좋은 큰 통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바로 바다를 갖다 조망합니다. 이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거실 반대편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은 이제 일하기가 편하게 일자형으로 이제 구성이 됐고요. 어, 싱크홀도 굉장히 깊어가지고 일하기가 편합니다. 이제는 천천히 이제 안방이라 그러죠. 안방을 딱 마스터룸이라 그러는데요. 마스터룸을 한번 보시죠. 예, 안방에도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어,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이제 안방답게 이렇게 작지만 이렇게 파우더룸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갖다 보겠습니다. 이제 화장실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어, 건, 저기 좌변기가 있고요. 그 옆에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샤워부스가 있어가지고, 어, 샤워를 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작은 방이 나옵니다. 예, 작은 방에도 이렇게 통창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예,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예, 또 다른 작은 방도 이렇게 통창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포베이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변기가 있고 그 옆에 이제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가지고 샤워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현관은 이제 먼지라든지 그 소음을 갖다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중문 슬라이딩 도어를 갖다 설치했습니다. 신발장이 이제 있고요. 예, 잘 보셨나요? 이제는 또 다른 유니트 투룸을 갖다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또 다른 유니트 투룸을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삼억대로 어, 분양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시죠. 예, 투룸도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바다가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 이거는 지금 다 회사 보유중이기 때문에 다 향은 남향입니다. 굉장히 향이 좋죠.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일하기가 편하게 이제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동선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쓰리 쿡탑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 무상으로 다 제공합니다. 어, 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라 가지고요. 여기 끝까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랑 이제 건조기를 갖다 놓는 데고요. 여기는 이제 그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는. 또한 여기는 이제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밑에는 이제 냉동실이고요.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을 마스터룸이라고 하는데 안방도 굉장히 정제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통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할 겁니다. 자리도 차지 안 하고요. 여기는 작지만은 이렇게 또 이제 파우더룸도 있고요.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변기가 있고 그 옆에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요. 네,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진짜 굉장히 안락하네요. 제가 한번 어휴, 앉아보니까 너무 편하네요. 편하고 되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창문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 개방감도 좋고 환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현관에는 이렇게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위에도 물론 신발장이고요. 이렇게 예, 월곶역 바로 앞 옆에 있는 그 써밋 프레스티지, 현재 회사 보유분, 그 직원, 임직원이 갖고 있었던 그 보유분을 갖다 특별 분양하고 있습니다. 삼억대로 분양이 가능하고요. 삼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지금 전화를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